중도 보수를 외치고 저런 실천까지, 실제 정책까지, 공약까지 막 던지고 있어서 저는 너무너무 지금 좋은데, 언론에서도 중도 보수가 아니다 라는 것들을 부각시키고 민주당의 갈등을 부추기는 그런 기사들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민주연구원 당 정치 철학은 중도 진보, 이재명 중도 보수와 충돌. 자, 한겨레가 이런 기사를 냈는데 이거 약간 악의적이에요. 악의적입니다. 하지만 이런 기사 좋아요. 좋습니다. 중도 보수라고 외쳤는데 아무도 쳐다보지 않으면 효과가 떨어지는데 민주당의 갈등을 부추기자 하면서 민주연구원은 민주당 조직인데 거기서 당은 중도 진보라고 얘기했어. 이재명 중도 보수 가짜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야. 이재명 중도 보수라는 단어가 또 나오죠. 남는 장사야. 이걸 원했다니까 나는. 근데 약간 기사가 악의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민주당은 중도 보수 정당이라는 이재명 대표의 말. 민주당 정책연구기관 민주연구원에서 당의 정치 철학은 중도 진보라고 밝힌 연구 보고서를 내놨다. 이러면서 기사를 씁니다. 쭉 민주당의 역사를 훑어봅니다. 새정치국민회의, 중산층과 서민의 정당, 중도적 국민정당. 새천년 민주당 강령에는 개혁적 국민정당, 이념 대립을 극복한 중도개혁주의. 열린우리당, 중도 건전보수 합리적 개혁 세력을 포괄하여 국민 다수를 대표하는 정치를 구현한다. 더불어민주당, 모두가 함께 행복한 나라, 기본사회, 통합의 국가. 민주당 역사에 진보라는 단어를 써본 적이 없어! 민주당은 진보 정당이 어떤 적이 없다는 겁니다. 이 보고서에 이렇게 써 있잖아요. 근데 이거를 헤드라인을 얄팍하게 잡아줬지. 어? 이재명과 민주당 내에 갈등이 있는 것처럼. 난 그래도 좋아. 이런 거 자꾸 언급해줘. 걸려들었다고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보고서는 당의 역사와 강령을 두루 살핀 뒤 민주당의 정치 철학은 전 세계 중도진보 정당의 주류 노선. 요거 가지고 중도진보라고 얘기한 겁니다. 이 대표의 중도보수 발언과 충돌한다. 과연 그럴까요? 자, 보고서 작성자인 이진복 민주연구원 수석연구위원은 일단 민주당 강령에는 개혁 등의 표현이 있어도 진보라는 표현이 들어간 적 없어. 이 대표 발언은 이념으로서의 보수가 아닌 태도로서의 보수, 즉 성찰 보수주의로 이해해. 내란 사태 이후 보수정당이 극단화되니 헌정과 민주주의, 보편적 가치 등을 민주당이 지켜야 한다는 측면, 태도로서의 보수를 강조한 걸로 보여. 윤석열 대통령 탄핵에는 찬성하지만 민주당을 지지하지 않는 이들과 함께 민주주의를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는 고민을 반영한 것으로 본다. 뭐가 문제야? 민주연구원과 이재명의 갈등이 있어 없어? 없잖아요. 근데 헤드라인을 갈등이 있는 것처럼 딱 뽑죠. 나는 그래서 너무 좋다는 거예요.
이렇게라도 계속 긁어 써. 갈등 있는 것처럼 해. 그러면 이재명이 중도보수는 더 각인이 됩니다. 민주당 상임고문 임채정 전 국회의장은 한국적 특수성이 있어도 중도파적인 모습을 보였다고 해도 우리의 전통은 진보성에 있다. 이인영, 민주당은 국민의힘이 아닙니다. 제가 알고 겪은 민주당은 한순간도 보수를 지향한 적이 없다. 김두관, 민주당 칠십 년 역사를 부정하는 말. 자, 보세요. 임채정이나 이인영이나 김두관이나 임종석, 고민정 지랄났죠. 우린 진보다. 보세요. 민주당 역사에 진보라는 단어를 써본 적이 없어. 씨. 고민정도 우리가 보수 받아들여지지 않는다. 김부겸, 하루아침에 중도보수 정당 적절치 못하다. 김부겸은 또 비민주적 몰역사적. 박지현 실언 인정하라. 조선일보는 박지현을 또 갑자기 실어주네. 그러면서 이재명 중도보수 발언 후폭풍. 저는 이래서 이재명이 천재라는 거예요. 이재명 중도보수 발언 후폭풍 하면서 이 얘기가 또 언급이 되잖아요. 이재명 중도보수. 이것만 남는다니까요. 이렇게 계속 써주면. 제가 그래서 이재명 대표가 중도보수 선언한 게 너무 똑똑하고 너무 천재적이고 신의 한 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런 기사 나오면 나는 좋다니까. 계속 쟤네들이 우리가 진보다라고 얘기해주고 이재명의 중도보수와 갈등, 이재명 중도서, 중도보수 발언과의 뭐 후폭풍 얼마나 좋아. 계속 나와. 이재명은 중도보수라는 이미지만 더욱더 강화시키게 되는 겁니다. 나는 그래서 좋다니까. 김경수, 정체성 하루아침에 바꿀 수 없다. 늘 경제적 사회적 약자와 함께했다. 여기도 제목 보세요. 데일리안. 이재명한테 악의적인 기사 쓰는 데죠. 이재명 민주당은 중도보수 후폭풍 또 써주잖아. 이것만 계속 언급되면 된다니까요. 그러면 사람들 머리에 이게 남는다니까. 그리고 김경수 봐봐. 경제적 사회적 약자와 함께했다. 중도보수는 경제적 사회적 약자와 함께하면 안 되나? 아, 김경수는 제발 좀 꺼져줬으면 좋겠어. 보수가 무슨 악이니? 악이야? 방법론의 차이예요. 진보와 보수는. 국가가 나라가 잘 살고 국민이 행복한 목적은 똑같아. 어? 하지만 보수와 진보는 방법이 다른 거예요. 보수는 악이고 진보는 선이다? 이런 것도 아니잖아. 근데 쟤네들이 거품 물고 지랄하는 이유가 도대체 뭔지 모르겠어요. 임종석, 민주당 중도보수 정당 아니야. 대표가 함부로 못 바꿔. 민주당 중도보수, 이재명 중도보수 계속 나오죠. 자, 이런 공격에 스트레스 받지 마시라고 제가 안내해 드리는 거예요. 너무 좋은 거예요. 계속 떠들어줘. 언론이 받아주거든. 이럴 때 수박들이 고마워. 지금 시사건건 함께 보시는 분들 중에 보수 성향 가진 분들 많아요. 국민의힘은 보수가 아니거든. 이런 거 보면서 여러분들이 아, 고민정, 임종석, 김부겸, 김경수, 박지현은 또 왜 튀어나오냐 막 스트레스 받잖아요. 중도 보수 공격하는 건 thank you를 외쳐주십시오. Thank you를 외쳐주셔야 돼요.
언론에서 수박들한테 마이크를 자꾸 갖다 대준단 말이에요. 이재명하고 갈등이 있는 것처럼 부풀리기 위해서. 근데 그 싸움이 중도보수 이야기라면 무조건 남는 장사다. 이렇게라도 계속 언론에 언급되면서 이재명이 중도보수라는 이미지가 더 강화되고 굳어버려요. 관심 안 가져주는 게 문제지 이렇게 가면 무조건 이익이라는 겁니다. 김대중, 우리 당은 중도 우파. 김대중 대통령이 중도 우파라 그랬어. 김경순이 뭐니, 니들이 뭔데 우리는 진보라고 하는 거야. 아, 나 진짜 니들이 뭐 돼? <laughs> 지분이나 있어 민주당에? 이해찬, 민주당은 중도 보수라고 생각한다. 문재인, 당의 정체성은 그냥 보수 정당이다. 니들 뭐 돼? 임종석, 김부겸, 고민정, 김경수, 니들 뭐 되니? 아니 이 양반들이 보수라고 했고 노무현 대통령도 보수정당이라 그랬고 한미 에프티에이 체결했어. 진보였던 적이 없다니까. 또 지들이 뭐 되는 것처럼 민주당은 진보정당이다? 이인영 헛소리들 하고 앉아있네 진짜. 아이고, 중도보수 선언으로 수박들 발작하게 만들고 거기에 마이크를 갖다 대주는 언론들이 있으니까 이재명 중도보수 잘못됐어. 이재명 중도보수 후폭풍, 이재명 중도보수로 당내 갈등 이러면서 이재명 중도보수, 이재명 중도보수 계속 언급되죠. 사람들은 갈등이고 후폭풍이고 이거 몰라요. 이재명은 중도보수라는 이미지만 남는 겁니다. Thank you다. 나는 이렇게 전략을 잘 짜는 민주당을 본 적이 없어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재명 대표 혼자서 지금 하드 캐리하고 있는 중이다. 당내에서 엄청난 뭐 팀을 꾸려가지고 같이 상의하고 이런 거 아니라고 봅니다. 지금 이재명 대표의 이 행보에 당내도 깜짝깜짝 놀라고 있을 사람들 많습니다. 저는 그렇게 봐요. 국민의힘이 아무것도 할 수가 없게 됐습니다. 기업을 찾아가서 세제 혜택 준다. 핵 관련 공약을 내겠다. 국민의힘의 아젠다 할 게 없어졌어요. 자, 그러면 국민의힘이 그래 같이 하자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건 싫거든. 쟤네들은 나라를 위한 애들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 그거는 좋은 생각이야 같이 하자 이렇게 안 해요. 이재명 덕분에 이번 선거 정말 수월하게 갈 가능성이 너무너무 높아졌다. 저는 이렇게 평가합니다.